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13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곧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케 하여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저희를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긍하지 말라. 자긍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렇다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이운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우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얻으리니 이는 저희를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얻으랴. 아멘. 우리가 즐겨 먹고 있는 대부분의 과일들은 사람들의 연구와 노력으로 개량을 통해 그 맛이나 수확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수박은 어린 싹일 때 박과의 접붙임을 통해서 병충해에 강해지고 껍질이 튼튼해서 잘 깨어지지 않고 맛이 좋은 수박으로 거듭났다고 합니다. 또한 가을이 되면 즐겨 먹게 되는 감 역시 돌감나무와 참감나무를 접붙여서 길러내므로 과일의 크기도 크고 수확량도 많아지고 맛도 좋아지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나무와 나무를 접붙이게 되면 접붙임을 받은 나무는 원래의 성질을 잃어버리게 되고 새롭게 접붙여진 나무의 성질을 이어받아서 농부가 원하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농부들의 뜻대로 접붙임을 받은 이 과일나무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접붙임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렇다면 접붙임을 받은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께서 바로 그에 대한 답을 말씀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먼저 13절에서는 바울 사도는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소개하고 계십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은 마치 개와 같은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알고 있었기에 그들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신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또한 자신의 골육들이 시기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유대인들이 개와 같은 존재라고 생각했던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모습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은 거룩한 질투를 느끼게 될 것이고 이로 말미암아 다시 믿음 안으로 돌아와 구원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떤 민족입니까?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긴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교제했던 민족이었습니다. 갈대아 우르 땅에서 불러내심을 받은 아브라함부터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언약하신 대로 이끌어 주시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하나님의 뜻과 달랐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꺾으시고 이방인들을 접붙여 그들에게 복음의 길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마치 유대인들의 버림이 세상의 화목이 되어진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이방인들을 향하여 자긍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꺾임을 받고 이방인이 접붙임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이방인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이기 때문입니다. 즉 뿌리가 가지를 보존하는 것이지 가지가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기에 스스로 자랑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그렇게 오랫동안 하나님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꺾이어진 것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경건은 참으로 대단한 모양을 가졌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도 않았으며 글로 하나님의 이름을 써야 할 때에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정결하게 한 후에 쓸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모양과 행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양이었을지라도 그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 중에서만 꺾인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교회를 다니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의 소유물로 정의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주인인 것으로 잘못 안다면 유대인들처럼 스스로 믿지 않는 길을 선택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선택한 길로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방인들을 향하여 높은 마음을 가지지 말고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높은 마음은 왜 가지게 됩니까? 우리가 스스로 어떤 원인을 제공하여 무슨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하면 높은 마음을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어졌고 하나님께 열심히 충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우리의 공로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높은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육신의 일은 공로가 생기고 공과가 쌓이면 이득이 생기는 것이 당연합니다. 남들보다 눈에 띄는 성과를 이룩하게 되면 무언가 잘못하거나 실수가 있어도 어느 정도 감안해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온 지구를 정복하여 하나님께 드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그것이 공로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지나온 날 동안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잘 해왔는지, 얼마나 대단한 것을 드렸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께 충성하는 것을 당연히 감당해야 할 자신의 본분으로 알고 순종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높은 마음을 가지지 말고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지 아니함으로 원 가지인 유대인들도 꺾으셨다면 접붙임을 받은 가지가 믿지 않는다면 그것을 아끼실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인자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 안에 거하면 그 인자가 우리 안에 있으나 그렇지 않으면 바로 우리도 찍힌 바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 안에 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이 아끼시는 가지로 보전해 주심으로 열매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좋으신 하나님으로 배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냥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나의 마음대로 이랬다가 혹은 저랬다가 하더라도 하나님은 마냥 좋으신 하나님이시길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했더라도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언제라도 하나님을 찾으면 언제라도 기쁘게 받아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마냥 좋으신 하나님, 인격이라고는 전혀 없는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은 온전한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이었습니다. 바로 우리와 같이 육신을 가지시고 감정이 있는 온전한 인간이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마냥 좋으신 하나님으로 생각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무례히 행동한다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인자 안에 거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돌감람나무에서 찍혀서 이제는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돌감람나무에서 공급하던 것을 거절하고 오로지 참감람나무에서 공급하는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여 새 사람으로 자라가야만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은 것을 고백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참감람나무가 공급하는 것은 돌 감람나무로서는 싫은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싫다고 참 감람나무가 공급하는 것을 끊임없이 거절한다면 그 가지는 누가 꺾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말라 떨어져 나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돌 감람나무에서 찍혀져 나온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이 세상에서 말하는 것들로 우리 자신을 키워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가지가 맺는 열매는 세상에 충실한 육신의 열매이지 절대로 성령의 열매가 되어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열매는 사실 가지가 맺는 것이 아닙니다. 가지가 아무리 힘을 쓴다고 해도 가지가 원하는 열매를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오직 뿌리가 공급하는 것을 잘 받아들일 때 저절로 맺어지는 것이 바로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가 맺어야 하는 성령의 9가지 열매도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을 내 안에 온전히 받아들여, 즉 영접하여 성령께서 우리를 주관하심으로 맺으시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 나타내시는 열매입니다. 우리는 본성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자신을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아무리 좋은 일을 하고 아무리 박수받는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죄악에 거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본성을 거스려 육신의 욕구를 거절하고 오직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비로소 참 감람나무에 아름답게 접붙여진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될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이 주님께 보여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 감람나무에서 찍혀나온 존재로 인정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돌 감람나무에 여전히 붙어있는 존재로 마땅히 얻어야 할 것, 누려야 할 것들을 버리지 않는 선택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대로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 이상 돌 감람나무가 아닌 참 감람나무에 접붙인 존재로 스스로를 다스리고 지킴으로 오직 참 감람나무에서 공급하는 것을 잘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잘 자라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아끼시는 가지임을 확증하시길 바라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